여러분 안녕하세요. B.A.P 영재 반갑습니다.
대현입니다. 네, 반가워요. 네, 또 저희가 코너는 공사 중에 또 게스트로 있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인사를 이렇게 드리는데 여러분 설은 잘 보내셨나요?
네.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또 예, 아버님 어머니들은 살짝 피곤하시다고 또 느끼시기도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예, 그럴 수 있죠.
또 떡국도 끓이셔야 되고 하니까 떡국 많이 드셨을 거예요, 분명히.
네. 그럼요.
네, 그러니까 우리도 떡국 되게 많이 먹었잖아요. 아, 그래서 지금 배가 빵빵한데 아무튼 <laughs> 여러분 용돈도 많이 받으시고 또 즐거운 설이 되셨을 거예요.
그랬, 네. <laughs> 그럼요.
네, 그죠. 또 이번에 저희가 또 다른 분들이 다 이번에 코너마다 이렇게 곡을 소개하는 코너가 생겼어요.
노래를. 예.
영재 씨는 어떤 곡을?
저는 어, 제가 소개해드릴 곡은 지소울이라는 가수의 You라는 곡입니다.
네. 네. 아, 정말 잘하시네요.
정말 너무 좋은 곡이에요.
좋아요. 살짝 가능합니까?
You, you, you.
You, 아! <laughs> You, you니까.
예, 노래 알아요, 여러분.
그럼요. 네, you.
제, 제가, 예.
네.
제가 진짜 많이 듣는 노래예요.
<laughs> 네, 또, 네.
<laughs> 그리고 저스틴 비버의 Love Yourself이라는 곡이고요.
그 노래도 좋아요.
예, 그럼요.
되게 좋아요. 어, 언제, 뭐 자주 듣는 곡이세요?
노래는 정말 좋아요. 예, 노래는 정말 좋고, 예, 노래는 정말 좋고 잘해요.
네. 그럼요.
예, 좋은 곡을.
좋죠. 또 저스틴 비버 또 빌보드를 또 항상, 예.
네.
그런 저는 <laughs> 그래서 저도 이제 추천곡을 두 곡을 이제 했는데 이제 한 곡은 이소라 선배님의 바람이 분다.
노래는 그렇게 잘하는데, 예, 그, 그, 그래요, 그래요. 네. 아,
아시죠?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분다. 이게 가사가 정말 예술이에요. 제가 요새 이제 항상 차에 타 있을 때도 항상 그 노래를 정말 한 연속으로 한 열 번씩 듣고 그러거든요.
밤에 들으면,
가사 이게 가슴이 이렇게 아, 이렇게 되는 효과가 있는.
예, 사고 조심하시고요.
<laughs> 그죠?
예,
그 노래에 이제 빠지면 헤어날 수가 없거든요.
그럽니까요.
그리고 또 한 곡은 또 그 백예린 씨의 이번에 또 솔로 앨범을 내셨는데 혼자 두지 마라는 곡이 있어요.
아, 좋죠.
그 곡은 되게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 되게 슬픈 가사긴 한데 뭔가 네, 슬픈, 슬픈 가사.
아, 슬픈 가사예요?
일단 혼자 두지 마.
제목 보고, 제목 보고 오해했네요. 예, 혼자 드지 말라길래.
네. 미쳤어요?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되게 그 노래도 너무 좋아요.
네.
노래도 되게 잘하시고 그래서 제가 요새 자주 듣는 곡입니다.
목소리가 좋죠.
네, 많이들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화요일 밤 매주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B.A.P 영재 대현이었습니다.
코너는 공사 중. 안녕!
안녕. 슈키라 가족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